할렐루야. 7월 13일 주일 예배를 영과 진리로 아버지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시대의 분별력과 성도의 사명. 본문은 로마서 13장 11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우리 이선호 사모님께서 낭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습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아멘.
오늘 로마서 13장 11절에서 14절 말씀을 보면 11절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습니다. 전도서에도 우리가 아플 때에 있고 치료될 때에 있고 우리가 망할 때에 있고 또 성공할 때가 있고 하나님이 때 카이로스죠. 우리가 흥망성쇠는 여호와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고 주권자이신 하나님이 이 나라도 통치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박국 선지자처럼 암흑기 암울한 바벨론의 70년 포로가 될 걸 미리 알면서도 3장 16절에서 19절 말씀을 보면 비록 내가 무화과나무에 무성하지 못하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맺지 않고 들에 소출이 없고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비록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라.
아멘.
우리가 이러한 고백이 있어야겠습니다. 우리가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에베소 6장 1절에서 18절 보면 우리가 구원의 투구, 의 흉배, 믿음의 방패, 성령의 검, 평안의 예비의 심, 우리가 영적 싸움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전신갑주를 입고 전쟁에 임해야 돼요. 13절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며. 유명한 성 어거스틴이 13년간 이러한 방탕한 생활을 하다가 어머니의 그 13년 눈물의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하고 골목에서 어린이들이 찬양을 하는 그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음성으로 이 로마서 13장 13절 말씀을 레마로 받아들이고 거듭나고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in Christ 누구든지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래서 유명한 훌륭한 성 어거스틴으로 칭송을 받고 있습니다. 14절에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12장 1, 2절에도 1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이 자비는 헤세드죠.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몸 성전이에요. 고린도전서 3장 16절, 고린도전서 6장 19절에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이 성전, 그래서 성령이 담기는 그릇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죽고 3일 만에 부활한 그 피값으로 우리가 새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2절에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이는지 분별하도록 하라. 오늘 제목이 시대와 분별과 성도의 사명으로 잡은 것은 우리가 지금 혼란한 어두운 이 시대를 지나고 있어요. 이게 분별력이 있어야 돼요. 우리가 삶의 우선순위는 여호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거예요.
그 로마서 16장에서 17절 이 말씀은 변화의 책인데 마틴 루터가 이 말씀을 통하여 거듭나고 새 사람 되고, 그리고 갈라디아 5장 1절은 초대 건국 대통령 이승만 박사께서 그 말씀에 비를 꽂혀서 제헌국회에서도 이 이윤영 목사님을 통해 대표 기도에 이어서 이 나라 헌법은 말씀 위에 기초가 다져인 거예요. 미국의 헌법도 지금까지 몇 번 고치지 않은 것은 이 성경을 기초로 청교도 신앙관을 그 베이직 깔아놨기 때문이에요. 로마서 1장 28절에서 31절도 말씀이에요. 그리고 소돔과 고모라 시대에 동성애가 창궐하고, 그리고 로마가 멸망 직전에도 마찬가지였어요. 그 역사적 고고학적 사실이기 때문에 소돔과 고모라는 의인 10명이 없어서 불 유황불에 다 사라지게 했어요. 악독이 관영한 이 시대를 분별해야 돼요. 지금 자유 대한민국과 교회가 썩어가고 있어요. 아마도 문둥병자 증상처럼 요즘은 한세병이라고 그랬는데 무대에 있어요. 이사야 60장 1절에는 일어나 빛을 발하라. 마태복음 5장 13, 14절에 너희는 세상에 소금과 빛이라고 그랬어요. 요나서 1장 1, 2절에는 일어나 외쳐라. 우리가 풍랑에 만났을 때 배에 예수님은 주무시고 있는데 제자들은 방황하고 두려워하고 예수님을 깨우니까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고. 그리고 예수님이 부활해서 제자들 벽을 뚫고 나타나셔서 평안할지어다. 평강의 하나님이 임마누엘 함께 하는데 우리가 화를 내고 지금 좌파 대통령이 선출돼서 지금 악독한 악행을 저지르고 있음에 우리가 그 모든 생각과 마음과 말과 행동을 따라서 그들을 대적하기 위해서 나쁜 악한 생각과 악한 말을 하면 우리 모두 똑같이 그게 내가 먼저 각인이 돼요. 남을 정죄하기 전에 나를 한번 되돌아보고 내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했는가, 우리 교회가 빛과 소금 역할 감당했는가, 크리스찬들은 그리스도의 향기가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고 있나, 믿지 않는 자들에게도 칭찬받는 안디옥 교회, 그게 진짜 그리스도인이에요. 우리가 나쁜 생각, 나쁜 마음을 먹으면 이웃에게 나쁜 파장을 주고 또한 악령에 사로잡힌 대상자에게 밥을 주는 거야. 떡을 주는 거예요. 그들이 양식을 주는 거예요. 악한. 특히 내 마음에 쓴뿌리로 각인 잡고 자리 잡기 때문에 그 부분은 성령의 역사가 이루어지지 않아요. 오직 성경은 기도 위에 이런 이유가 나갈 수 없다 그래요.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먼저 내가 거룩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겠습니다. 대통령과 대한민국의 5대 가치관을 보면 시대를 분별하는 지도자는 국제 정세를 잘 읽어야 돼요. 이 우리나라는 지정학적으로 러시아, 중국, 북한, 일본 이 공산화 사회주의의 강대국에 둘러싸여서 옛날부터 969번 이상으로 침략을 당한 백의 민족이지만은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세속적인 삶을 살면 하나님의 징계가 있다는 걸 깨닫고 자유 대한민국의 헌법과 국가 가치관, 그 정체성에 따라 올바르게 대처를 판단을 해야 된다는 거죠. 우선 첫째, 대한민국은 자유 대한민국이에요. 자유민주주의를 정착한 제헌 헌법에 따라. 그래서 두 번째는 열린 시장 경제로 운영되는 나라예요. 국가에서 통제하면 안 돼요. 자율에 맡겨야 된다는 거예요. 세 번째는 법치주의예요. 엄연히 삼권 분립이 헌법에 명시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입법 독주를 하는 민주당, 국민이 서해안 지구 전라도에서 뽑아줬는지 아니면 부정선거인지 모르겠지만은 이 또한 하나님이 섭리라고 우리의 교회, 우리 목회자가 우리 성도의 잘못으로 인하여 불평불만 원망하면서 이스라엘 민족이 40년 동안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고 그러므로 가나안에 입성한 여호수아 갈렙 외에는 20살 이상은 다 천국의 모형이 가나안이었는데 어쨌든 우리가 그 꼴을 당하지 않으려면 우리나라는 법을 지켜야 돼요.
아멘.
대통령일지라도 죄를 졌으면 심판받고 감옥에 가야 된다는 거죠.
아멘.
그리고 네 번째는 복지. 선진국은 복지, 특히 장애인들, 노약자들, 어린이들, 미혼모들, 또한 재외 국민들, 해외 이주 국민들, 나그네들을 대접하라고 돼 있어요. 지금도 이스라엘 베두인들은 나그네들을 극진히 섬겨요. 아브라함이 그래서 나그네 대접하고 내년 이맘때쯤 아들이 있으라. 구제봉사 섬기는 게 하나님 뜻이에요. 주라. 누가복음 6장 38절에 그러면 흘러 넘치게 채워주신다. 우리나라는 인권이 제대로, 그래서 국가인권위원회도 있는데 인권위의 권유도 망각하고 민주당이나 이재명 정권은 지금 함부로 칼을 휘두르는데 칼로 망하게 돼 있다는 거죠. 지금 우리나라는 어느 때보다 대통령의 그 시대의 분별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한의학은 인체를 전체를 보고 진단하고 치료해요. 오행육기라고 기본적으로. 현대의학은 예방의학이 발달돼 예방주사 그런 건 좋으나 현미경적인 안시, 안목을 가지고 수술하는데 집중하기 때문에 화학요법, 약물요법 이런 거로 해서 부작용도 많고 일시적인 증상만 치료하는 감기약이 없어요.
감기 해열제 먹는다고 타이레놀 먹는데 그게 바이러스를 죽이지 못해요. 잠복기로 들어가요. 약을 감기약 먹어도 일주일, 안 먹어도 일주일 간다는 거죠. 우리가 면역 증강만 평소에 돼 있는다면 사스, 그리고 메르스, 그리고 COVID 이런 게 문제가 안 돼요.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시련과 역경과 연단 속에 정금같이 되면 사단 마귀 악한 영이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떠나간 거예요.
아멘.
왜냐하면 예수 이름으로 우리는 승리할 수 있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아브라함 카이퍼는 이런 말을 했어요. 하나님의 말씀과 통치는 교회 안에서뿐만 아니라 세상 속에서도 참된 정의를 실현하고 시대를 분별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만 거룩하고 예배당만 나가면 세상 사람하고 구별이 안 돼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은 세상 사람과 분명한 구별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신앙생활 깊이 한 사람들은 얼굴에 빛이 나야 돼요.
아멘.
그리고 몸의 행실이 겸손과 온유해야 돼요.
아멘.
가정에서부터 천국을 일으켜야 돼요. 바둑이나 장기도 잘 두는 고수들은 그 앞에 있는 수를 세지 않아요. 상대방의 움직임을 미리 파악해서 세 수, 네 수를 앞을 보고 바둑이나 장기를 두기 때문에 백전백승 하는 거예요. 잠언에 보면 전략으로 승부하라 그래. 전략과 지략으로. 그리고 우리가 전도할 때 뱀처럼 지혜롭게 비둘기처럼 순결하게 복음 전도하라고 그랬는데 이 의사들 가운에 뱀이 그려 있어요. 뱀처럼 지혜로라고. 그리고 우리가 지금 2024년 10월 3일 윤석열 전 대통령의 계엄령 선포에 3시간 만에 해제되고 또 탄핵 국면을 맞이하고 또 불의한 헌법 재판관들 헌재소라고 그러죠. 거기서 전원 공산주의도 아닌데 그 인용 결정으로 대통령직에서 물러나게 돼 있지만은 우리가 정말 크리스찬이라면 윤석열 대통령의 그 의미, 그 계엄령 뜻을 계몽령으로 받아들이고 나아가야 되는데 그러지 못함을 안타깝게 생각하고, 윤석열 정권의 그 특활비는 민주당에서 전액 삭감하고 이재명 정권에 들어와서 특활비를 91억인가 부활에 더 높게 책정하고 있는 거는 내로남불의 극치고 정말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게 바로 업무 방해를 일삼는 비상계엄 사유가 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이재명 1인 재판은 사법부가 알아서 무릎 꿇고 나머지 국민은 사법부가 법대로 처벌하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법치 파기를 일삼는 비상계엄 사유입니다. 민주당은 없다지만 미국 국제선거감시단과 국민의 절반이 부정선거를 했다고 주장하는 판국입니다. 이게 바로 국민주권을 도둑질한 비상계엄 사유입니다.
아버지.
29번의 탄핵 폭고로 각 부처 수장들을 일 못하게 수족을 묶어버리는 것. 감사원장, 또 국무총리, 또 부총리 비롯하여 모든 각부 장관 인사들을, 이게 바로 업무방해와 삼권분립을 파탄낸 비상계엄 사유입니다. 192석의 거대 의석으로 이재명 구하기에 온갖 악법을 양성하는 것, 이게 바로 신성한 의회 민주주의를 파기한 비상계엄 사유입니다. 나라가 이런 상황이었는데도 비상계엄을 선포하지 않았다면 윤석열 대통령은 헌법을 수호할 가치가 의지가 없다는 이유로 탄핵 당해야 했을 것입니다. 비상계엄은 군이 이를 대비해 평소 훈련을 하는 것으로 선포 시 매뉴얼대로 각자 주어진 업무를 수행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비상계엄을 수행하지 않고 항명한 자들은 모조리, 모조리 군법으로 처벌해야 마땅합니다. 이 사람들은 처벌하지 않는다면 군의 계엄 훈련은 폐지되어야 하고 군 통수권자라는 명칭도 없어야 하는 겁니다. 군은 명령에 살고 명령에 죽는 단체입니다. 비상계엄에 항명한 이런 군이 과연 대통령의 전쟁 관련 명령을 수행할지 의문이 되기도 합니다. 비상계엄이 내린 내란 범죄가 성립된다면 법으로 대통령의 고유 권한이라 할 이유가 없지 않는가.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 그리고 섭리를 우리가 이 시대에 한번 되돌아보고 지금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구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누가복음 12장 5절에서 7절 보면 마땅히 두려워할 자를 내가 너희에게 보이리니 곧 죽인 후에 또한 지옥에 던져놓는 권세 있는 그를 두려워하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를 두려워하라. 여섯 번째 6절 참새 5마리가 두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 그러나 하나님 앞에는 그 하나도 잃어버리는 바 되지 아니하는도다. 7절 너희에게는 심지어 머리털까지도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니라. 지금 우리나라 상황을 하나님은 다 아셔요.
아멘.
다 보고 계세요.
아멘.
그러면 우리 기독교인들은 이 시점에서 분별할 건 무엇인가? 회개할 걸 무엇인가? 과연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가? 우리의 잘못은 무엇인가? WCC, WEA 이게 영적 간음이에요. 하나님을 떠나 세상적에 물들어 복음을 강단에서 전하지 못하고 세상에 따라 설교하고 성도를 무서워하고 떠날까 염려하여 바른 말씀을 전하지 않은 목사, 목회자, 또 그리스도의 참된 복음을, 말씀을 마음에 두고 행동하지 않는 우리 수많은 성도들, 참된 복음을 전하지 않는 그리스도인들. 그렇기 때문에 소금 역할을 해야 되는데 5천만 국민 중에 과연 소금이 3% 미만이 되지 않는가 한번 생각해 보. 3% 이상만 되면 썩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1000만 기독교인이라고 해도 가짜가 얼마나 많은지 한번 생각해 보는 시점이 된다고, 하나님과 연관시키는 멀티, 싱크 사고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사건마다 나타나는 하나님의 섭리와 주권적 개입을 한번 되돌아보고 지금 이 악한 시대 우리 크리스찬들은 하나님 대한 확신, 신뢰, 무한 믿음을 드릴 때입니다. 그리고 미스바로 모이라 한 대로 이 악법을 만행을 저지르는 민주당에 대항하기 위해 거룩한 방파제를 이루고 우리가 모여서 합심하여 기도해요. 이 여성가족부가 평등가족부로 가는 걸 막아야 되고, 또한 지금 전국민 25만 원 살포, 그 베네수엘라처럼 이 나라가 제2 IMF를 맞게 돼 있는데도 우리가 잠에서 깨어나야 되는데, 깨어났지만은 잠자는 척하는 목회자, 성도들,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할 것입니다.
아버지.
우리는 정말 정신 바짝 차리고 영적 전쟁에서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아버지. 아멘. 아멘. 아버지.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